자, 이번엔 <clears throat> 백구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농지의 소유. 대한민국에서는 돈만 있으면은 무조건 농지를 소유할 수 있다. 맞는 말입니까? 틀린 말입니까? 누구나 소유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농사를 짓는 사람만이 농지를 소유할 수 있습니다. 농사를 짓지 아니하는 법인이나 종중이나 종교단체는 농지를 소유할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그러한 종교단체나 종중이나 일반 법인에게는 농지취득 자격증명서를 발급해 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사를 실질적으로 경작하지 않으면은 대한민국에서는 아직까지는 농지를 취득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농사를 짓지 않는 사람도 사실은 농지를 취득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는 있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제가 아까 농업법인을 만든다고 얘기했죠. 어떤 분이 농업법인을 만들어서 농업법인 주식회사를 만들었습니다. 그 사람이 주식을 갖고 있는데 그 주식을 일반 법인에다가 팔 수도 있죠. 농사를 안 짓는 미성년자에게도 주식을 줄 수 있죠. 농사를 안 짓는 종중에도 줄 수가 있죠. 뭐를 주죠? 주식을 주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하면 농지를 직접적으로 소유할 수 없지만은 주식회사 농업법인을 통해서 주식을 소유하는 방법으로 간접으로 소유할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그것이 이번부터 이 농지 법인을 만드는 법에 의해서 간접으로 소유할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직접적으로 농지를 소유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는 겁니다. 자, 백십 페이지 보시면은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 농사를 짓지 않아도 농업인이 아니더라도 농지를 취득할 수 있는 예외 조항이 있는데 이 예외 조항이 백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농지를 소유하는 경우에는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를 없이도 농지를 취득하게 해줍니다. 두 번째, 학교나 공공단체나 농업연구기관이나 농업생산자 대표, 이러한 경우에는 이런 회사들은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 없이도 농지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학교 같은 경우에는 공공단체 농업연구기관은 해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세 번째 보시면 주말 체험용으로 목적으로 농지를 소유하는 경우, 주말 체험으로 농-, 한다고 하더라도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는 발급받아야 됩니다. 다만 삼백 평 미만이기 때문에 이분이 농업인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즉 농업인은 아니더라도 주말 체험으로 할 때는 농취증을 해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주말 체험용 농이라고 해서 농지를 소유한다고 해서 농취증 없이 농지를 취득할 수 있다는 건 아닙니다. 이 얘기는 농업인이 아니더라도 농취증을 해준다 이런 뜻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상속으로 농지를 취득해서 소유하는 경우에는 농취증 없이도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아들은 서울에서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아버지는 시골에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근데 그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돌아가셨으면은 그 농지를 상속자가 취득을 해야 되는데 이 아들은 농사를 짓지 않지 않습니까? 또 농업인이 아니잖아요. 또 상속으로 했다고 하더라도 지금 서울에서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농사를 지으러 갈 수도 없죠. 그렇지만 상속으로 받았을 때는 농취증 없이도 농지를 소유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번에 다섯 번째입니다. 농업 경영을 하던 자가 이농한 후에도 이농 당시 소유하고 있던 농지를 계속 소유하는 경우, 농업인이 팔 년 이상 농사를 짓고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이 시골에 있는 농사를 짓는 아버지가 농사 짓는 게 힘이 들으니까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아들 집으로. 그럼 시골에 있는 농지는 농사를 못 짓겠죠. 그럴 때 팔 년 이상 농사를 지으셨던 분이 농사를 안 짓고 이 농지를 소유하고 있어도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농업협동조합이나 수산업협동조합 또는 농어촌진흥공사나 은행법에 의한 금융기관 등이 담보농지를 취득해 소유하는 경우, 예를 들어 보자면은 농협에서 농지를 담보로 돈을 대출을 해줬다고 가정하십시다. 그런데 대출을 받아간 농업인이 대출금을 갚지 않다 보니까 농협에서 이러한 것, 이 농지를 다시 경매로 처분하게끔 됩니다.
경매로 처분하려고 했는데 두 번 이상 떨어지는 바람에 대출금을 제때 받을 수 없는 경우에는 농사를 짓지 않는 이 금융기관에서 본인들이 낙찰을 받아서 제삼자에게 일반 매매로 돌릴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요새 보면은 엔피엘이라는 것이 나오게끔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이런 부실 채권을 일반 엔피엘 회사에서 매입을 해서 경매로 집어넣을 수가 있는데, 이때 이런 엔피엘 회사들도 이런 부실 채권을 농지지만은 사서 경매로 집어넣을 수도 있고, 어려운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 가격이 너무 많이 떨어졌을 경우에는 자기네들이 다시 낙찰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일반적인 금 담보가 되는 것이 아니라 금융기관에서 정식으로 경매를 집어넣었다가 가격이 떨어졌을 때 그 대출금을 충당하기 위해서 농사를 짓지 않는 금융기관에서 다시 그 농지를 낙찰을 받아서 소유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농지 전용 허가를 받거나 농지 전용을 신고를 한 자가 그 농지를 소유하는 경우, 농지를 제가 농지 전용 허가를 받았지 않습니까? 농지 전용 허가를 받은 경우에는 농지를 다른 목적으로 쓰겠다고 했기 때문에 농사를 짓지 않아도 그대로 소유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농지 전용 협의를 마친 농지를 소유하는 경우, 농지 전용 협의라고 얘기하는 것은 제가 먼저 번에 농지법에서 잠깐 얘기했죠. 농지는 농지 전용 허가가 있고 농지 전용 신고가 있다. 농지 전용 신고는 어떤 농지를 전용하는데 전용하는 목적이 농사를 짓기 위한 목적으로 전용하는 것. 농업인의 주택, 농업인의 창고, 그 농산물을 가공하는 공장. 이것은, 이런 것은 농사를 짓기 위한 것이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농지전용 신고입니다. 그런데 농지전용 허가, 이것은 농사를 짓는 거와 아무 관계없는 주택을 짓는다든지 다세대를 짓는다든지 아파트를 짓는다든지 일반 공장을 짓는다든지 할 때는 농지 전용 허가입니다. 농지 전용 허가는 반드시 협의를 거칩니다. 이 협의라고 하는 얘기는 뭐냐면은 농지가 있는데 농지 옆에 다른 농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농지 전용 허가를 받아서 공장이든지 창고를 지임으로 해서 주변에 피해를 줄 수 있는지 없는지를 협의를 하는 것을 보고 우리가 농지전용 협의라고 하는데, 농지전용 협의는 농지전용 신고를 할 때는 협의를 안 합니다. 농지전용 허가를 받을 때는 뭐 한다? 협의를 합니다. 그러니까 농지 전용 협의를 마친, 농지 전용 허가를 받았던 이런 협의를 마친 농지는 농사를 안 줘도 된다, 이런 얘기죠. 맨 마지막에 농업진흥지역 밖의 농지 중 최상단부부터 최하단부까지 평균 경사수율이 십 퍼센트 이상인 농지. 이 농지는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농지로서의 생명이 끝난 농지, 농지로서의 생명이 끝난 농지는 도저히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여건이 나빠서 농지로 계속 쓰기에는 불리한 땅을 영농여건 분리농지로 지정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경사가 지어 있다고 하든지 삼 헥터 미만의 작은 땅이라든지 농기계가 들어가기 어렵든지 농사를 짓기 위한 물을 대기가 어려운 농지, 이런 농지는 영농여건 분리농지라고 하고, 이러한 영농여건 분리농지는 농사를 안 지어도 농지를 소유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